칠월보다는 소폭 증가했던 벤츠 팔월 일 차 프로모션이었습니다만 전기차 이슈로 인하여 다른 차량의 판매도 더딜 것으로 예상을 한 건지 아니면 BMW가 이번 달 많은 차량이 delivery stop으로 인하여 출고가 안되면서 이번 기회로 인하여 비엠더블유와의 격차를 줄이려고 하는 것인지 프로모션의 변동이 있습니다. 과연 이번 전기차 위기를 내연기관으로 기회 삼을 수 있을지 벤츠 팔월 이 차 프로모션 지금 같이 보시죠. 먼저 A클래스입니다. 최대 할인은 해치백은 이백구십이만 원에서 사백삼십만 원, 세단은 삼백이만 원에서 사백사십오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는 사천이백팔십만 원에서 사천육백사십팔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에이엠지 에이삼십오는 천백팔십칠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가는 오천사백육십삼만 원입니다. 에이엠지 에이사십오 해치백은 사백구십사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는 칠천사백팔십육만 원에 가능합니다. 다음은 씨엘에이 클래스 알아보겠습니다. 최대 할인은 기본 모델은 육백칠만 원, 에이엠지 라인은 오백육십칠만 원의 할인입니다. 실구매는 오천육백사십삼만 원에서 오천칠백오십삼만 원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새롭게 에이엠지 씨엘에이 사십오 에스 차량 나왔는데 최대 할인은 오백구십만 원, 실구매가는 칠천삼백구십만 원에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C클래스 알아보면 최대 할인은 아방가르드는 육백십구만 원, 에이엠지 라인은 육백사십팔만 원으로 구매는 오천오백팔십일만 원에서 오천오백팔십이만 원에 가능합니다. 다음은 씨엘이 클래스 할인 알아보겠습니다. 최대 할인은 씨엘이 이백 중 쿠페는 오백칠십오만 원, 카브리올레는 이백팔십삼만 원이고 실구매는 육천육백구십오만 원에서 칠천오백구십칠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씨엘이 사오공 중 쿠페는 칠백삼십만 원, 카브리올레는 사백삼만 원의 최대 할인으로 실구매가는 팔천팔백칠십만 원에서 구천육백칠십칠만 원입니다. 다음은 벤츠의 대표 차량인 E클래스입니다. 최대 할인은 이이백 아방가르드는 칠백만 원, 디젤은 칠백칠십육만 원의 할인입니다. 이삼백의 할인은 익스클루시브는 팔백삼십구만 원, 에이엠지 라인은 팔백칠십오만 원의 할인입니다. 이사오공의 할인은 천백사십구만 원의 할인입니다. E클래스의 실구매가는 육천육백구십만 원에서 일억 천백오십일만 원입니다. 다음은 S클래스입니다. 최대 할인은 디젤은 천팔백사십육만 원, 가솔린은 이천백이십삼만 원에서 이천팔백칠십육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가는 일억 사천백일만 원에서 이억 천팔백칠십사만 원입니다. 에이엠지 에스육십삼 이 퍼포먼스의 최대 할인은 이천사백육십만 원으로 실구매가는 이억 칠천사백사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마이바흐 S클래스입니다. 최대 할인은 오팔공은 삼천사백팔십만 원의 할인이고 육팔공은 사천사백십칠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는 이억 육천오백이십만 원에서 삼억 삼천칠백삼십삼만 원에 가능합니다.
다음은 에이엠지 지티와 에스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에이엠지 지티의 최대 할인은 이천백삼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는 일억 삼천사백칠십칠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에이엠지 에스엘의 최대 할인은 천오백오십이만 원으로 실구매가는 이억 이천이백사십팔만 원입니다. 다음은 에스유브이 모델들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지엘에이입니다. 최대 할인은 기본 모델은 사백사십일만 원이고 에이엠지 라인 모델의 최대 할인은 사백칠만 원입니다. 실구매는 육천삼백사십구만 원에서 육천사백오십삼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지엘비입니다. 최대 할인은 디젤은 사백구십오만 원의 할인이고 가솔린은 사백칠십이만 원에서 오백이십구만 원입니다. 실구매는 오천칠백십오만 원에서 육천오백팔십팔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에이엠지 지엘비의 최대 할인은 오백구십오만 원으로 실구매는 칠천백십오만 원에 가능합니다. 다음은 지엘씨입니다. 최대 할인은 에스유브이 라인은 디젤은 사백육십만 원, 가솔린은 육백팔십구만 원, 에이엠지 지엘씨는 오백오십팔만 원의 할인입니다. 에스유브이 라인의 실구매가는 칠천삼백삼십만 원에서 구천사백이만 원입니다. 쿠페 모델의 최대 할인은 가솔린은 구백구십칠만 원, 에이엠지 지엘씨 쿠페는 구백이십팔만 원입니다. 쿠페 모델의 실구매가는 팔천이백십삼만 원에서 구천사백칠십이만 원입니다. 다음은 지엘이입니다. 최대 할인은 에스유브이 라인은 디젤은 천이백사십이만 원, 가솔린은 천삼백십만 원, 에이엠지 지엘이는 천칠십육만 원의 할인입니다. 에스유브이 라인의 실구매가는 일억 백오십팔만 원에서 일억 사천육백삼십사만 원입니다. 쿠페 모델의 최대 할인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인 사백이는 칠백육십육만 원, 디젤은 구백삼십삼만 원, 에이엠지 지엘이 쿠페는 천삼백칠십칠만 원의 할인입니다. 쿠페 모델의 실구매는 일억 이천사백삼십사만 원에서 일억 사천육백팔십삼만 원에 가능합니다. 다음은 지엘에스 모델 알아보겠습니다. 지엘에스의 최대 할인은 디젤은 천칠십육만 원, 가솔린은 천삼백칠십칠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는 일억 오천팔십만 원에서 일억 육천칠백칠십삼만 원에 구매 가능하고, 마이바흐 지엘에스의 최대 할인은 천팔백육만 원에서 이천오백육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가는 이억 육천구십사만 원에서 이억 구천삼백구십사만 원입니다. 다음은 G클래스 모두 알아보겠습니다. G클래스는 지육삼은 천오백팔십일만 원의 할인, 매뉴팩처는 천칠백삼십이만 원의 할인, 그랜드 에디션은 천구백십팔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가는 이억 이천칠백구만 원에서 이억 칠천칠백팔십이만 원입니다. 다음은 전기차 모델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큐에이 먼저 알아보면 최대 할인은 베이스 모델은 사백팔십구만 원, 에이엠지 라인은 삼백팔십만 원의 할인입니다. 실구매가는 육천삼백일만 원에서 육천구백팔십만 원이고 이큐에이는 페리되면서 전기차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큐비입니다. 최대 할인은 베이스는 오백오십삼만 원, 에이엠지 라인은 사백이십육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가는 칠천백칠만 원에서 칠천칠백칠십사만 원입니다. 다음은 최근 이슈인 이큐이입니다. 모두 이십사 년식으로 삼오공 플러스의 최대 할인은 천이백구십오만 원으로 실구매는 구천오십오만 원에 가능하고 에스유브이의 최대 할인은 삼백오십 모델은 천삼백육십구만 원, 오백 모델은 육백이십이만 원, 에이엠지 이큐이 모델은 칠백사십이만 원으로 실구매는 구천육백이십일만 원에서 일억 사천칠백오십팔만 원에 가능합니다. 이렇게 벤츠 팔월 이 차 프로모션 모두 알아보았는데 벤츠 팔월 일 차 프로모션에 비해서 적게는 몇십만 원에서 많게는 사백만 원 이상 증가한 차량들도 있습니다. 보통은 일부 모델에 대해서 할인이 증가하는 편이긴 한데 이렇게 중간에 전체적으로 할인이 증가한 것은 거의 못 본 것 같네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과연 이 위기가 판매량 증대로 이어질 수 있을지도 궁금해지는 벤츠의 팔월입니다. 벤츠의 차량 구매를 계획하고 계셨다면 차알못이 준비하는 추가 프로모션과 핫딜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모델 외에 현재 최대 할인이 궁금한 모델이 있으시다면 신차 구매 플랫폼 카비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